주차돼 있는 차를 뺄 거예요. 후진, 핸들 왼쪽으로 꺾으면서 살짝 뒤로, 살짝, 살짝.
오십 킬로미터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오케이. 전진 놓고 핸들 오른쪽으로. 자, 그런 다음에 가속 페달을 살짝. 내려오는 차가 있을 수 있어요. 천천히. 앞에 차도 신경 써야 되겠죠? 다시 핸들 왼쪽으로. 앞으로 좀만 더. 오케이. 자, 빠져나왔습니다. 아이고, 힘들다. 엄청 힘들어요. 자, 여기서 우회전이네. 우측 깜빡이, 길 모양 잘 봐요. 핸들 살짝 꺾으면서 좌측. 오케이. 차 한 대 지나갔고 가속 페달, 핸들 복원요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, 그 다음 좌회전이래요. 브레이크, 발 떼고. 와, 이 동네도 주차 장난 아니다. 좌우측 쓱 보고 보고 지나가셔야지 돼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우, 좁아.
이어서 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우회전, 좌우측 한 번 더 확인. 여기서 우회전, 우회전 한 다음에 백칠십오 미터 앞에서 좌회전이니까 우회전 하면서 기회가 있다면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갈 거예요. 기회가 있다면. 기회가 없는데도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천천히. 지금처럼 이렇게 기회가 있어. 아무도 안 와. 그럼 부드럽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첫 번째 차로로. 왜? 좌회전해야 되니까. 이게 타이밍이 신호가 딱 걸려서 한 방에 올 수 있었지, 못 왔다면 직진해서 유턴해서 우회전해서 저쪽으로 가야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렇죠?
유도선이 지워진 거야, 없는 거야? 첫 번째 차로로. 오케이.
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에서 좌회전. 좌회전 한 다음에 일 킬로미터 앞에서 지하차도 진입이라고 나왔어요. 그렇죠? 아, 여러분들 지금 내비가 안 보이는구나. 제가 내비 화면에 <laughs> 녹화를 안 뜨고 있군요. 오케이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일, 이 차로가 좌회전이라. 어, 저는 첫 번째 차로에서 좌회전을 할래요. 안전지대 밟지 말고 부드럽게. 한참 나갈 수 있으니까 핸들링이 거칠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그냥 평범한 차로 변경처럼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런 포켓 차로가 짧아. 짧을 때는 핸들을 조금 거칠게 해서 빠르게 들어와 줘야지 내 차 엉덩이까지 완벽하게 따라 들어와지는 거예요. 자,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. 바닥 유도선 쳤고, 유도선,
일 킬로미터 앞 대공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오케이. 유도선 완벽하게. 신호등 들어가지 말고 여기 서 있었어야지. 너는 어디까지 들어가니, 아반떼야.